안녕하세요. 뉴스 삼백육십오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트로트와 K컬처의 가장 뜨겁고 진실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오전 서울 강남의 한 음반 유통센터. 새벽 여섯 시를 넘긴 시각에도 컴퓨터 모니터 불빛은 꺼지지 않았다. 직원 한 명이 숨을 죽이며 화면을 바라봤다. 그리고 그 순간 숫자 하나가 번쩍였다. 육사일일오 샵 팔사육 커피엣. 잠시 정적. 이내 누군가가 외쳤다. 이찬원 초동 육십일만 천백팔십육 장 돌파. 순간 사무실이 환호성으로 가득 찼다. 그리고 그 이름 이찬원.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었다. 지금 이 순간 그는 대한민국 음반 시장의 새로운 기준점이었다. 정규 일 집 오엔, 미니 이 집 브라이트, 찬. 그리고 이번 정규 이 집 찬란, 찬란. 모두 반백만 장을 넘어섰다. 그리고 그 주인공은 티오프 중 유일하게 이찬원이었다. 임영웅, 영탁과 함께 톱쓰리라 불리던 시절. 그는 언제나 성실의 아이콘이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성실을 넘어 성공을 상징하는 이름이 됐다. 음악평론가 김도헌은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은 팬덤과 예술성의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냈어요. 그는 이제 트로트 시장의 제삼 세대 리더카로 진화했습니다. 시월 이십육일 밤 한터 차트 서버가 잠시 다운됐다. 이유는 단 하나. 찬란, 찬란의 초동집계 폭주였다. 그날 트래픽은 K-팝 대형 아이돌 컴백 수준이었어요. 한 유통사 관계자의 말이다. 그는 이어 이렇게 덧붙였다. 트로트 음반이 이 정도 수치를 낸 건 사실상 불가능이라 불렸죠. 하지만 이찬원 팬덤은 그 불가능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팬덤 찬스는 이번에도 놀라웠다. 전국 백구십여 개 응원팀이 동시에 구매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일부 팬들은 앨범을 지역 복지센터에 기부하며 선한 소비 캠페인으로 이어갔다. 에스엔에스에는 이건 음악을 넘은 문화 운동이다 라는 댓글이 넘쳐났다. 서울 명동의 한 음반 매장 앞 발매 첫날 이백여 명이 줄을 섰다. 평일 오전 아홉 시였지만 팬들은 새벽 네 시부터 모였다. 육십 대 팬 박정자 씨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 씨의 노래엔 위로가 있어요. 단순히 트로트가 아니라 인생 이야기 같아요. 찬란 찬란은 총 열한 곡으로 구성됐다. 그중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는 버그스 실시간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트로트 사운드의 새 경계를 열었다. 수록곡 그대는 나의 봄, 푸른 청춘, 별빛 아래 너 등은 기존 트로트의 한계를 벗어나 팝, 재즈, 유로댄스까지 아우르며 올라운드 보컬리스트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케이비에스 이 뮤직뱅크부터 엠비씨 쇼 음악중심, 에스비에스 인기가요까지 삼 대 음악방송 무대에 트로트 가수 단독 출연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다. 그러나 이찬원은 그 벽을 깨뜨렸다. Today, somehow, 오늘은 왠지. 무대가 전파를 타는 순간 에스엔에스는 폭발했다.
간벌 찬란 무대, 가시달 이찬원 라이브, 친국민 보컬, 이 세 해시태그는 단 열두 시간 만에 트위터 국내 실시간 일 점 삼 위를 모두 차지했다. 엠비씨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보통 트로트 무대는 중간 시간대에 배치되지만 이번엔 본방 클로징 무대였습니다. 방송국 내부에서도 영웅 다음은 찬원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업계는 이번 성과를 트로트 경제학이라 부른다. 음반 초동 매출만 약 백십억 원, 디지털 음원 및 유통 수익을 합치면 백오십억 원 규모, 광고 계약도 줄을 잇는다. 식품, 금융, 의료, 교육, 아이티 총 열두 개 브랜드가 이찬원을 모델로 낙점했다. 일 년 전만 해도 신인 이미지였던 그는 이제 업계가 먼저 찾아오는 가치주 자치라 아티스트가 됐다. 브랜드 평판 연구소는 이렇게 분석했다. 이찬원의 팬덤은 소비와 윤리를 결합한 형태입니다. 단순한 팬이 아니라 이찬원 경제권이라 불릴 정도의 영향력입니다. 일본 야후재팬 실시간 트렌드 톱 텐, 태국 트위터 일 위, 대만 팬클럽 창단 하루 만에 오천 명 가입, 찬란 찬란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Healing Korean Music으로 불리며 특히 일본에서는 포스트 임영웅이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다. 한 일본 음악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그의 음색은 서정성과 따뜻함을 동시에 지닌 드문 보컬입니다. 트로트를 세계 시장으로 확장시킬 수 있는 유일한 아티스트죠. 소속사 대박 플래닝은 내년 상반기 해외 투어를 검토 중이라 밝혔다. 그 놀라운 소식은 시월 이십팔일 새벽 강남의 한 고급 라운지에서 시작됐다. 비공개로 진행된 삼성문화재단 관계자 모임 자리. 그곳에서 이부진 회장은 조용히 한마디를 남겼다고 한다. 그의 목소리는 예술이에요. 예술엔 그에 걸맞은 상징이 필요하죠. 다이아몬드로 만든 마이크 하나 준비해볼까요? 그 한 문장은 번개처럼 번졌다. 한 재계 관계자는 그날 이후 모든 테이블의 화제는 이찬원 마이크였다고 회상했다. 그리고 단 하루 만에 이부진 회장이 이찬원에게 십억 원 상당의 다이아몬드 마이크를 선물한다는 충격적인 제목이 포털을 장악했다. 이부진 회장은 오래전부터 예술가 후원을 문화 경영의 일환으로 실천해왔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그 대상이 바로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었다. 삼성 관계자에 따르면 이 회장은 최근 찬란, 찬란의 라이브 무대를 본 뒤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한다. 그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조명보다 목소리가 더 빛나더군요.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한 건 진심이었어요. 그날 이후 삼성문화재단 내부에서는 특별 후원 프로젝트가 논의되기 시작했다. 프로젝트명은 Voice of Light. 이찬원의 상징색인 찬란 블루를 모티브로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이아몬드 칠만 개가 세공된 마이크. 가격은 약 구억 팔천만 원. 서울 청담동의 보석 세공업체 관계자는 익명으로 전했다. 삼성 쪽에서 노래하는 예술가를 위한 작품을 의뢰받았다. 디자인 도면만 봐도 압도적이더군요. 단순한 마이크가 아니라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해당 마이크의 콘셉트는 빛의 공명, 티타늄 베이스 위에 영 점 일 캐럿 다이아몬드 칠만 개를 세팅. 이찬원이 노래할 때마다 조명에 반응해 섬세한 빛을 낸다고 한다. 보석업계 관계자는 덧붙였다. 그 정도라면 실사용보단 전시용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이라면 진짜 무대에서 쓸지도 몰라요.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폭발했다. 회장님, 그 말 너무 멋지다. 이찬원은 이미 다이아보다 빛나. 노래하는 사람에게 주는 최고의 이유. 불과 이십사 시간 만에 관련 해시태그 즘 이부진 마이크 이칠 찬란 선물 이칠칠 Voice of Light 조회수는 팔백오십만 회를 돌파했다. 팬덤 찬스는 자발적으로 이찬원 다이아몬드 마이크 기념 응원 조형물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다. 서울 명동, 부산 해운대, 대구 동성로 세 곳에 찬란의 목소리 테마 포토존을 설치한다는 계획이다. 이 사건이 흥미로운 이유는 단순한 선물 때문이 아니다. 그 중심에는 가치의 언어가 있었다. 문화평론가 이성윤은 이렇게 분석했다. 이부진 회장은 단순한 후원자가 아니라 감정 경제를 꿰뚫은 경영자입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상품이 아니라 상징이죠. 삼성의 감성 브랜딩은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된 겁니다. 실제로 삼성뮤직 가칭 내부 보고서에는 이찬원 사례 분석 항목이 신설되었다고 한다. 트롯을 통한 감성 마케팅, 그리고 힐링 소비라는 키워드가 이십, 삼십 세대에서도 통하고 있다는 결론이 담겨 있었다. 십억 원짜리 마이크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하지만 이미 전설이 되었다. 팬들은 말한다. 이부진 회장의 선물은 돈이 아니라 존중의 표현이다. 이찬원은 받은 게 아니라 그만큼의 존재가 된 거다. 무대에서 그는 여전히 같은 미소로 노래한다. 하지만 조명은 이제 달라졌다. 그의 손에 쥐어질 마이크. 그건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이 얻은 새로운 상징이었다. 찬란, 찬란, 총 누적 판매량 육십일 만 칠천구십팔 장, 시월 이십팔 일 기준, 음원 스트리밍 일억 삼천만 회 돌파, 유튜브 엠브이 조회수 오천이백만 회, 팬덤 프로젝트 누적 기부금 약 십이억 오천만 원, 이부진 마이크 해시태그 노출수 구백팔십만 플러스. 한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말했다. 이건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문화 금융이에요. 노래 한 곡이 자산이 되고 감정이 브랜드가 되는 시대죠. 이번 사건 이후 트로트 가수에 대한 사회적 시선도 달라졌다. 기존의 중장년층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을 넘어 트롯은 이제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 영역으로 진입했다. 이부진 회장의 한마디가 그 벽을 무너뜨린 셈이다. 패션지 보그 코리아는 이찬원은 감성을 자산으로 바꾼 남자라는 문장을 실었다. 해외 언론 니케이 에이시아는 한국의 감정이 산업이 되는 현상, 그 중심에 이찬원이 있다고 분석했다. 이부진 회장은 끝내 공식 석상에서 그 선물에 대해 직접 언급하지 않았다. 단지 그녀의 비서실을 통해 짧은 문장이 전달되었다. 언젠가 그가 진짜 다이아몬드보다 더 빛나는 무대를 설 때 그 마이크를 직접 전하겠습니다.
이 문장은 이찬원의 팬덤을 또 한 번 울렸다. 그리고 지금 수많은 사람들은 그 약속이 현실이 되는 날을 기다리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변함이 없다. 하지만 이제 그 울림의 가치는 다르다. 누군가의 투자보다 그 진심이 더 찬란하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남긴다. 진심이 만들어낸 찬란함, 그 가치는 과연 어디까지 확장될까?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이 느낀 이찬원의 목소리, 그리고 이부진 회장의 약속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이 다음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뉴스 삼백육십오와 트로탄 뉴스 삼백오십칠이 매일 더 진실되고 뜨거운 트로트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입니다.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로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 여러분의 응원 한 번이 또 다른 찬란함을 만듭니다. 본 콘텐츠는 공개된 자료와 인터뷰를 기반으로 구성된 리포트이며 사실 관계에 대한 왜곡이나 잘못된 정보 전달을 의도하지 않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과 정보 정확성 정책을 준수합니다.